어, 여기는 삼성서울병원입니다. 삼성서울병원이고 이 건물이 제가 전에 어, 양성자 방사선 치료를 했던 건물입니다. 이 양성자 방사선 치료가 그, 어, 일반 양성자, 일반 방사선 치료보다는 조금 피해가 적다고 해서 이 치료를 선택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양성자 방사선하고 일반 방사선 치료가 좀 다른 것은 뭐냐면, 양성자 방사선 치료 같은 경우는 어, 특정한 지점까지 그 에너지가 도달해서 그 지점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거기서 모두 그 에너지가 모두 소멸되는데, 일반 방사선 같은 경우는 그, 어, 그 목표 지점을 타겟을 하고 그 에너지가 다른 지점까지 관통해서 쭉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피해가 좀 적은 양성자 방사선을 선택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름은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는데 정위적인 어, 방사선 치료를 했었는데, 그러니까 수술을 어, 직접 칼을 대갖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방사선 많은 양을 투여를 해서 그 암세포를 공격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흔히들 얘기하는 방사선 수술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. 어, 그때 뭐 경비가 어, 꽤 많이 나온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했었는데, 실제 의료보험이 돼서 상당히 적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잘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, 제가 양성자 방사선을 네 번을 했거든요. 근데 그 경비가 어, 상당히 적게 나왔던 것 같아요. 백만 원 이하로 나왔던 것 같아요. 뭐 처음에는 이제 사람이 할 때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장치를 마련하고, 어, 그 작업이 다 끝나면은, 준비 작업 끝나면은 방사선을 사람마다 이렇게 쏘는데, 저는 네 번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저희 담당 주치의 선생님, 여자 선생님 썼는데 네 번 그 방사선 치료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어, 다른 뭐 항암 치료라든가 이런 걸 하면 어떠, 해야 하냐 그랬더니 하지 않아도 된다 해서 네 번만 그 양성자 방사선 치료를 했어요. 그렇게 하고, 어, 이 양성자 방사선 치료 같은 경우는, 양성자 방사선 같은 경우는 어, 국내에 약 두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서울 삼성병원하고, 음, 그리고 국립암센터 해서 두 군데 있는데, 뭐 기획값이 약 이천, 이천, 뭐 이천억이라든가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후유증이 가장 적은 치료법 중에 하나였었어요. 그리고 최근에 세브란스 병원에서 뭐 보험은 안 되는데 중입자로 방사선 치료하는 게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은 보험이 안 돼서 한번 수술한 뭐 치료하는데 오천만 원이 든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. 양성자 방사선 치료는 보험이 되고 해서 음 일반 방사선보다는 상당히 좋고, 그 다음에 중입자 방사선 같은 경우는 어 일반 방사선에 비해서 일 점 이 배 정도 좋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. 그리고 어 중입자 방사선 같은 경우는 뭐 조금 더 낫다고 들었는데, 아무튼 그렇게 했고, 지금은 이제 저는 폐암이기 때문에 폐암은 어 세브란스 병원에서는 지금 작년에 고환암인가 그것으로 처음에 시작했고, 이천이십사 년에 뭐 그 이후에 어 폐암이라든가 이런 것을 한다고 들었습니다. 지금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정확히 모르겠고요. 그리고 저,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 담당의사 만났고, 이월 말부터 해갖고 삼월, 어, 삼월 초까지 해서 양성자 방사선을, 어, 세 번을, 아, 네 번을 했습니다. 네 번을 했고, 경비는 약 백만 원 이하로 이렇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우리나라에서는 암환자 같은 경우는 그 총 비용의 오 퍼센트만 되거든요. 그래서 비용이 상당히, 어, 보험이 든 상태에서 또 그 보험이 오 퍼센트만 내니까 상당히 적게 부담을 해서 양성자 방사선을 했습니다. 그런데, 음, 그 양성자 방사선을 이천이십삼 년 이월 말부터 해갖고 삼월 초까지 하고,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에 씨티를 찍었었는데, 제가, 어, 오른쪽에만 그 폐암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크기는 약, 어, 경희의료원에서 처음에 진단을 받았었는데, 경희의료원에서 진단을 받을 때 사이즈가 삼 점 팔 센티미터까지 돼 있는 것을 그때 확인했었습니다. 그래서 삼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돼 있는 상태에서, 음, 서울 삼성병원으로 옮겨왔고, 그 다음에 거기서, 어, 정위적인 방사선 치료를 했었는데, 이 용어는 약간 틀릴 수도 있습니다. 제가, 어, 좀 기억이 가물가물 잘 기억이 안 나서요. 그래서 아무튼 정위적인 뭐 수술적인 방법이라고 했었는데, 그것으로 치료하고 그 이후로 어, 이천이십삼 년 시월, 그러니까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약 팔 개월 정도까지는 별 이상이 없었는데, 씨티를 시월 달에 찍었을 때, 어, 오른쪽에 있던 그 암세포가 처음엔 다 없어졌었는데, 그 이후로 이 점 삼인가 이 점 칠 센티미터까지 커졌었고, 왼쪽 폐로, 어, 다섯 개의 점인가 뭐 새로 발견돼서 그걸 추적 관찰하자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담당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, 어, 그러냐고 해서 약간은 불안했지만은 뭐 다른 것은 크게 안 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그 씨티를 찍었었는데, 그때 이제 오른쪽 폐가, 어, 이 점 삼 센티미터, 이 점 칠 센티미터까지 그 암세포가 성장을 했고, 그리고 그 점으로 발견됐던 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컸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양성자 방사선 치료하던 그 주치의 선생님이, 음, 종양내과, 혈액종양내과로 과를 옮겼어요. 그래서 혈액종양내과로 과를 옮기면서, 어, 담당 선생님을 그 이월 달인가 이렇게 만났었는데, 어, 담당 선생님께서, 음, 그때, 어, 항암제를 처방을 하셨어요. 이월 달에 이게 처방을 해갖고 받았었는데, 그 항암제를, 어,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, 항암제를 먹으면은, 음, 피임을 해야 한다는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무슨 피임인가 해서 한번 이제 유튜브도 찾아보고 알아봤더니, 이 항암제를 먹으면 여러 가지 부작용 중에 하나가 그 정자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그 임신, 임신이라든가 그런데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 관계가 있어서, 어, 피임을 하라고 그렇게 돼 있었어요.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는 그, 어, 항암약을 먹은 지 약 칠 개월 후인가부터 해갖고 이제 그 뭐야, 피임을 안 해도 되고, 여자 같은 경우는 더 길더라고요. 그 여, 여자 같은 경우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뭐 그 약을 중지하고 이, 삼 년인가? 아무튼 꽤 긴 시간이 여자가 더 시간이 많이 필요했었어요. 그래서 어, 그렇게 주의사항 중에 하나가 그 피임을 해야 한다는 것이 알게 됐고요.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아무튼 어, 이 병원이 지금 서울 삼성병원에 있는 그 많은 뭐 약 이천억을 들어서 만들었다고 하는 경비는 내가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근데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많이 많은 돈을 들여서 지은 건물이 이 건물이고, 그때 이 건물에 어, 어, 뭐 삼 층인가? 이 건물에 지하 삼 층인가에서 이렇게 양성자 방사선 치료를 했었어요. 그래서 양성자 방사선 치료를 했는데 그 효과가 아쉽게도 오래 가지 못했었습니다. 그때, 어, 일반적인 수술이 만약에 삼 센티미터 이하 하면은 그 효과가 똑같은데 삼 센티미터가 넘으면은 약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효과가 있을 것이다. 그렇게 담당 선생님 얘기를 했었어요. 그런데, 어, 폐암 같은 경우는 전이가 많이 돼서 <clears throat> 수술을 해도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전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략 보통 수술할 수 있는 게 그 일 기나 이 기 정도, 뭐 늦으면 삼 기도 약간 수술하는데, 아무튼 수술할 수 있는 데서 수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가 이렇게 전이가 다시 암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발병률 높아서, 어, 아무튼 양성자 방사선을 치료를 했는데 불과 일 년도 못 채우고 다시 전이가 돼서 지금 사월 오늘 이 일인가요? 이 일인데 약, 어, 일 년 일 개월이 좀 지났네요. 일 년, 어, 일 개월 정도 지났는데, 그것 때문에 항암제를 투여하면서 오늘 씨티 촬영차 이 병원에 다시 왔습니다. 그래서 이 건물 지하에서 씨티를 찍는다고 해서 전에 이 건물에서 여러 가지, 어, 방사선, 양성자 방사선 치료를 했던 건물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기록에 남깁니다. 어, 양성자 방사선 치료가 좋은, 부작용이 적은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은 암이라는 게 워낙 그 강력해서 아직은 사람들, 인간이 접근해서 그걸 이겨내기는 아직 기술이 많이 부족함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또 폐암이 또 전이가 잘 되는 병 중에 하나라고 하고요. 그래서 아무튼 항암제를 먹고 있는데 그 어, 양성자 방사선 기계가 그 방, 일반 방사선보다는 훨씬 부작용도 덜하고 해서 어린이들, 그러니까 그 나중에 방사선을 한 이후에 오랜 동안에 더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적극 추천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린이들이 많이 추천한다고 그래요. 만약에 대상이 그러면은 연세 드신 분보다는 나이가 어린 사람들 저 추천한다고 합니다. 아무튼 어, 날짜가 어떻게 잘 잡혀서 이월 달에 이십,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 상담을 하고 바로 이렇게 치료를 했는데 결과가 한 팔 개월밖에 못 가서 좀 아쉽기도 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밑에 가서 다시, 어, 씨티를 찍으러 왔으니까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서울 삼성병원입니다. 아무튼 이 건물이 그 양성자 방사선 치료하는 그 건물이고요. 지하 삼 층인가 사 층인가 기억납니다. 그리고 저쪽 그 제 뒤쪽으로 해서 본관 건물이 있는데 여기서는 잘 보이지 않네요. 약간 지금 있는 게 본관 건물 같은데 이쪽은 좀 한가합니다. 이쪽은 사람들이 별로 안 오고 해서 그래서 한번 <clears throat> 영상을 잡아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